낙원에 이르면 세월에게 부탁하는 것은 낙원에 이르면 그곳이 어떻다는 것보다 어디에 존재하는지를 말입니다. 세월에게 묻기를 낙원에 이르는 자 과연 있으며 그가 누구인지를 말입니다. 낙원은 종교들의 소유라고 극렬하게 주장하며 따르는 자에게만 나누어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낙원에는 가고 싶지 않는 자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까지는 알지 못한 듯 합니다. 고작 죽어서 간다는 현실과 동떨어진 장소, 고작 그런 낙원 가기 위해 그들과의 다름에 서로 미워하고 저주하기도 합니다. 세월에게 간절히 묻고 싶은 것은 그들이 세운 종교를 따르지 않으면 불멸의 고통이라 주장하던 자들이 지금은 어디에 있는지를 말입니다. 그날이 이르면 종교나 사상이 닿지 않는 곳이 곧 낙원이라는 것을 영원한 날들을 소유한 세월이 밝혀줄 것입니다.